자, 이 삼 차 방정식의 세 근을 뭐라고 하지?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지. 자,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삼이 되겠지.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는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알파, 베타, 감마가 얼마? 일이 될 거야. 자, 근데 지금 문제에서 알파, 베타, 감마가 아니라 알파 플러스 일, 베타 플러스 일, 감마 플러스 일을 세 근으로 하는 삼 차 방정식을 만드는 문제야. 자, 그럼 세 근의 합을 구해보자. 알파 플러스 일, 베타 플러스 일, 감마 플러스 일. 얘는 결국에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에 플러스 삼이네. 해서 얼마? 세 근의 합은 육입니다. 자, 두 개씩 곱해서 알파 플러스 일에 베타 플러스 일, 베타 플러스 일에 감마 플러스 일, 감마 플러스 일에 알파 플러스 일. 두 개씩 곱한 거지, 이제 그러면. 해서 전개해보면 알파 베타에 알파 플러스 베타에 플러스 일, 베타 감마에 베타 플러스 감마에 플러스 일, 그 다음에 감마 알파에 알파 플러스 감마에 플러스 일 해서 정리해보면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에 두 배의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하고 플러스 얼마? 삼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자, 근데 여기서 마이너스 이라고 찾았고 삼이라고 찾았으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얘는 두 개씩 곱해서 더한 건 칠이야. 자, 세근의 곱 마지막 알파 플러스 일 곱하기 베타 플러스 일 곱하기 감마 플러스 일을 구하는 문제야. 자, 두 개만 정리하면 알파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일에 아, 감마 플러스 일 곱해줄게요. 그러면 알파 베타 감마에 알파 베타 감마 알파 플러스 알파 베타 감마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일입니다. 자, 이쁘게 정리해볼까? 그러면 알파 베타 감마에 얼마야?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가 여기 있네. 감마 알파 해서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그 다음에 알파 베타 감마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에 플러스 얼마? 일 해주면 되겠죠. 자, 근데 얘가 일이고요. 그 다음에 얘가 마이너스 이고요. 얘가 삼이래요. 해서 마이너스 일, 이 더하기 일 해서 정답 얼마? 삼. 따라서 내가 구하고 싶은 삼 차 방정식은 뭐야? 엑스 삼 승이야. 세근의 합이 육이어야 돼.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이겠지. 두 개씩 곱해서 한 게 칠 나와야 돼. 플러스 칠 엑스가 될 거고, 세근의 곱이 삼이라고 했네요. 이렇게 삼 차 방정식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